샤랄샤랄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합체 로봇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여기 델타트론 자동차 다섯 대와 그 다음에 스핑크스와 그리폰 둘이 합쳐지면 그리핑크스라는 어마무시한 메카니멀이 탄생하죠. 자, 오늘 가지고 놀 장난감은 바로 또봇의 쿼트란입니다. 델타트론은 다섯 대가 합체된 반면 우리 쿼트란은 네 대가 합체되어 있는데 어떤 장난감들이 합체되어 있는지 상자로 살펴볼게요. 상자 뒤편을 살펴보면 먼저 또봇 D는 우리 쿼트란의 오른팔로 사용이 되었어요. 다음엔 또봇 C, 경찰차죠? 왼팔로 사용이 되었고요. 또봇의 몸통은 또봇 W, 마지막으로 다리는 또봇 R, 레스큐 카봇 소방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상자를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짠! 네 대가 들어있는 만큼 우리 박스도 되게 커요. 짠! 두두두두두둥! 멋있는 우리 쿼트란 등장! 오! 우리 설명서도 함께 들어있으니까 보고 같이 조립을 해볼게요. 먼저 우리 네 대로 차로, 네 대의 차로 변신이 가능한 우리 쿼트란을 하나하나 분리를 해서 자동차로 모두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부터 분리를 해볼게요. 또봇 오른팔인 여기 빨간색 여기를 눌러주면은 팔이 쉽게 빠진답니다. 왼팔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을 눌러주면서 빼주기만 하면은 쉽게 빠져요. 다음에는 우리 몸통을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음, 여기 역시 쉽게 분리하기 위해 이 뒤편에 잘 보이진 않겠지만 빨간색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서 짠! 분리를 해주면은 몸통과 다리까지 총 이렇게 <laughs> 네 대로 분리가 됐습니다. 이제 자동차 모드로 하나씩 변신을 시켜볼게요. 먼저 오른팔이에요. 또봇 D로 변신이 가능한 오른팔을 먼저 주먹을 넣어주세요. 넣어서 차의 밑편으로 만들어주고 다음에는 짠! 뒤에를 붙이고 조립의 되게 간단하고 쉬워요. 오른팔 완성! 오른팔을 했으니까 이제 왼팔도 해야겠죠? 왼팔도 방법은 똑같아요. 주먹을 넣어준 다음 차의 밑편으로 만들어주고 차의 뒷부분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붙여주기만 하면은 짠! 경찰차인 또봇 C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몸통 말고 다리를 해볼 건데요. 또봇 R을 어, 차의 앞머리로 만들어주고 다리의 옆부분이 이렇게 떼져요. 양쪽 다 붙어있는 다리 부분을 떼어준 다음에 차의 앞부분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음엔 우리 발 부분을 위로 올려줘서 채워주기만 하면 와! 또봇 R도 완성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또봇 W는 몸통으로 쓰였었죠? 자동차로 바꿔줄게요. 옆문을 각자 닫아준 다음에는 우리 머리가 나와 있어요. 머리를 돌려서 없애준 다음엔 차 뚜껑까지 덮어주면은 또봇 W까지 모두 완성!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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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렇게 네 대가 합쳐서 쿼트란이 만들어지는데 다시 쿼트란으로 변신을 시켜볼까요? 오늘은 네 대 합체 로봇인 또봇 쿼트란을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얘들아, 너네도 합체하고 싶지 않니? <laughs> 얼른 합체해서 재밌게 놀아봐. 그러면 샤라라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샤랄샤랄.